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요 뉴스를 스케치해드리는 HTC 뉴스케치의 타프로입니다. 팔월 이십이일 금요일, 오늘도 거품없이 신속하게 오늘의 미국 뉴스를 스케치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헤드라인입니다. 파월 의장은 경기 둔화를 언급하며 금리 인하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트럼프 압박 속 연준의 독립성이 주목됩니다. 미국 증시는 상승 마감했습니다. 다우존스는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고 원달러 환율은 천삼백팔십삼 점 오 원으로 하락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D C 주 방위군의 총기 휴대를 승인했습니다. 치안 장악을 두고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에프비아이는 존 볼튼 전 안보보좌관의 자택과 사무실을 압수수색했습니다. 기밀 유출 의혹을 수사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과학자 보호 규정을 축소했습니다. 정치적 개입 위험으로 과학 독립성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기슬레인 맥스웰은 트럼프 대통령을 신사라고 증언했습니다. 부적절한 행동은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인텔에 백억 달러를 요구했습니다. 정부 개입 논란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메릴랜드 이민자 아브레고가 법원 명령으로 석방됐습니다. 하지만 추방 가능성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케네디 센터에서 월드컵 조추첨을 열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워싱턴도 대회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미국인은 칼로리 절반을 초가공식품에서 얻고 있습니다. 건강 위험 증가로 전문가들이 경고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헤드라인이었습니다. 오늘도 뉴스캐치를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첫 소식입니다. 제롬 파월 미국 연방준비제도 의장이 잭슨홀 심포지엄에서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을 열어두었습니다. 세계 금융시장은 물론 정치권까지 이번 발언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는데요. 유미정 기자와 함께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유 기자, 파월 의장의 발언 핵심부터 전해주시죠.
네, 파월 의장은 미국 경제의 둔화를 강조하며 금리 인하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상반기 성장률이 일 점 이 퍼센트에 그쳤는데 지난해 같은 기간의 절반 수준입니다. 고용도 크게 줄어 지난 오월부터 칠월까지는 월 평균 삼만 오천 개 일자리 증가에 그쳤습니다. 지난해 평균인 십육만 팔천 개와 비교하면 급격한 감소세입니다. 이는 연준이 기존의 금리 동결 기조에서 점차 인하 쪽으로 기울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고용과 성장률 둔화는 금리 인하의 전통적인 신호로 해석되는데 인플레이션은 어떤 상황입니까?
파월 의장은 물가를 여전히 중요한 불안 요인으로 꼽았습니다. 칠월까지의 개인 소비 지출 물가는 이 점 육 퍼센트 상승했고 근원 피씨이는 이 점 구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연준의 목표치 이 퍼센트를 여전히 웃돌고 있는 겁니다. 다만 장기 인플레이션 기대치는 안정적으로 고정돼 있다고 설명하면서 시장이 과도한 불안을 가질 필요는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연준이 한 번의 큰 폭의 금리 인하보다는 조심스러운 접근을 택할 수 있음을 시사하는 대목입니다.
그렇다면 시장의 예상은 어떻게 흘러가고 있습니까?
시장에서는 다음 달 구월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금리 인하가 단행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그 폭을 두고 의견이 갈립니다. 재무장관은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이상의 빅 컷을 요구했지만 파월 의장의 발언을 보면 연준은 점진적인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인하, 즉 베이비 스텝 방식을 택할 가능성이 큽니다. 연준은 여전히 경제 불확실성을 고려하며 신중한 접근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치적 압박도 무시할 수 없는 상황이죠. 트럼프 대통령과의 갈등이 다시 불거지고 있다고요?
그렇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파월 의장을 너무 늦은 자라고 부르며 금리 결정 속도를 비판해왔습니다. 해임 압박을 가한 적도 있고요. 최근에는 금리 동결을 주장했던 리사 쿡 연준 이사의 과거 부동산 사기 의혹을 거론하며 사퇴를 요구했습니다. 파월 의장은 이번 연설에서 직접적인 언급을 피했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인사권을 통해 연준에 대한 영향력을 넓히려 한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적으로 연준 이사 인사를 건드린다면 연준의 독립성에 큰 파장이 있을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현재 연준 이사 일곱 명 중 세 명이 트럼프 대통령이 임명한 인사들입니다. 만약 리사 쿡 이사가 사퇴하고 그 자리에 트럼프 대통령의 충성파가 들어선다면 연준의 결정에 백악관의 영향력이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연준의 정치적 독립성을 흔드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파월 의장이 경제 외에도 트럼프 행정부 정책에 대해 비판적인 언급을 했다는 점도 눈길을 끄는데요.
네, 파월 의장은 직접적으로 이름을 거론하진 않았지만 트럼프 행정부의 정책을 우회적으로 비판했습니다. 그는 전반적인 관세 인상이 글로벌 무역 질서를 흔들고 있으며 더 엄격해진 이민 정책이 노동력 공급을 급격히 줄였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는 고용 둔화와 물가 상승을 동시에 자극하는 결과를 낳고 있습니다. 특히 그는 이민 정책으로 인해 노동 공급이 줄면서 경기 둔화 속수요 감소와 맞물려 이상한 균형이 만들어지고 있다고 꼬집었습니다. 이는 앞으로 해고 증가와 실업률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를 나타낸 것입니다.
결국 경제 지표뿐만 아니라 정치적 변수, 정책적 변수까지 얽히면서 연준의 행보가 더 복잡해지고 있군요. 그렇다면 앞으로 어떤 점을 주목해야 할까요?
네, 가장 큰 관심사는 다음 달 구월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실제로 금리 인하가 단행될지 여부입니다. 동시에 관세와 이민 정책이 경제 전반에 미치는 파급력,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의 정치적 압박 속에서 연준이 독립성을 유지할 수 있을지가 핵심 관전 포인트입니다. 글로벌 시장 역시 연준의 결정을 따라 요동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HTC 뉴스케치 유미정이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이번 금리 인하 논의는 미국뿐 아니라 세계 경제에도 큰 파급력을 미칠 수 있는 사안인 만큼 앞으로의 흐름을 계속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 미국 증시는 연방준비제도 제롬 파월 의장의 발언에 힘입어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먼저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일 점 오 퍼센트 상승한 육천사백육십육 점 구일에 마감하며 사상 최고치 근처까지 올랐습니다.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은 일 점 구 퍼센트 올라 이만 천사백구십육 점 오삼을 기록했으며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는 무려 팔백사십육 포인트, 일 점 구 퍼센트 급등해 사만 오천육백삼십일 점 칠사로 사상 최고치를 새로 썼습니다. 이번 상승은 파월 의장이 잭슨홀 심포지엄에서 성장을 둔화와 고용 위축을 언급하며 금리 인하 가능성을 열어둔 것이 직접적인 동력이 됐습니다. 투자자들은 연준이 다음 달부터 단계적 금리 인하를 단행할 수 있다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편 환율 시장에서는 원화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원 달러 환율은 전일 대비 일 점 이육 퍼센트 하락한 천삼백팔십삼 점 오 원으로 마감했습니다. 달러 약세 흐름과 함께 아시아 통화 전반이 강세를 보인 결과입니다. 결국 오늘 미국 증시는 강한 랠리를 펼쳤고 환율은 원화 강세로 마감하며 글로벌 금융시장의 변화를 반영했습니다. 펜타곤은 트럼프 대통령의 지시에 따라 워싱턴 디씨에 배치된 주방위군이 곧 정부 지급 무기를 휴대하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피트 헥셋 국방장관이 공식 승인하면서 디씨 주방위군과 여섯 개 주에서 파견된 병력의 총기 사용 권한이 부여됐습니다. 주방위군은 임무와 훈련에 맞게 총기를 사용할 예정이며 지휘관은 디씨 경찰과 협력해 필요시 무력 태세 조정을 할 수 있는 권한도 갖게 됐습니다. 현재 약 이천 명의 병력이 투입됐으며 추가 병력도 도착할 예정입니다. 이번 조치는 트럼프 대통령이 수도 치안을 장악하겠다는 의지를 보이는 가운데 디씨 당국이 범죄율 감소를 근거로 군 배치 필요성에 의문을 제기하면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에프비아이가 트럼프 행정부에서 국가안보보좌관을 지낸 존 볼튼의 메릴랜드 자택과 워싱턴 디씨 사무실을 압수수색했습니다. 수사는 볼턴이 기밀 정보를 불법 보관하거나 유출했는지 여부를 확인하기 위한 것으로 이천이십 년 회고록 출간 당시 제기된 의혹까지 포함해 범위가 확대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볼턴은 현장에 없었으며 아직 기소되지 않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볼턴은 매우 비애국적인 인물일 수 있다며 수사를 환영했지만 자신은 사전에 알지 못했다고 강조했습니다. 에프비아이는 법원의 영장을 받아 장시간 수색을 진행했고 요원들이 상자를 들고 나오는 모습이 목격됐습니다. 법무부는 구체적 언급을 피했지만 누구도 법 위에 있지 않다는 메시지를 남기며 강경한 수사 의지를 보였습니다. 이번 조치는 트럼프의 비판자들이 잇따라 연방수사 대상이 되는 흐름 속에서 진행돼 정치적 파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이 기 임기를 앞두고 과학자들이 정치적 압력으로부터 기후 연구를 보호하기 위해 강화됐던 규정들이 최근 대거 철회됐습니다. 환경보호청 이피에이와 해양대기청 엔오에이에이는 과학적 독립성을 보장하는 최신 규정을 폐지하고 이천이십일 년 버전으로 되돌렸습니다. 이 조치로 과학자들이 연구 결과를 자유롭게 발표하거나 내부 고발을 할 권리는 남아있지만 독립적 조사관 대신 정치적 임명자가 규정을 집행하도록 바뀌면서 보호장치가 크게 약화됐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수천 명의 과학 인력을 감축하고 기후연구소와 관련 데이터 수집을 중단하는 예산안을 준비 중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변화가 과학적 독립성을 훼손하고 연구를 정치 권력에 종속시킬 수 있다고 경고하며 공공이익을 위한 연방과학의 역할이 위협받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제프리 엡스타인의 측근으로 성매매 혐의로 복역 중인 기슬레인 맥스웰이 최근 법무부와의 면담에서 트럼프 대통령을 높이 평가하며 부적절한 행동을 본 적이 없다고 증언했습니다. 맥스웰은 트럼프 대통령은 언제나 친절했고 신사였으며 대통령이 된 것은 놀라운 성취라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천구백구십 년대 처음 만난 이후 트럼프를 존경해왔다며 개인적으로도 좋은 인상을 가지고 있었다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엡스타인과 트럼프의 관계에 대해서는 가까운 친구로 보이지 않았고 트럼프가 그의 집에 온 것을 본 적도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인터뷰는 부검 협상 성격이 아닌 단순 대화였으며 녹취와 대화록은 피해자 이름을 제외하고 모두 공개됐습니다. 인터뷰 직후 맥스웰은 텍사스의 최소 보안 교도소로 이감됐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인텔 씨이오 리프 탄과의 대화에서 회사의 십 퍼센트는 미국에 내야 한다면서 약 백억 달러를 정부에 제공하기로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인텔 시가총액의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규모로 민간 기업에 대한 전례 없는 정부 개입이라는 점에서 파장이 큽니다. 트럼프는 이를 딜이라고 표현하며 미국을 파트너로 두는 것이 좋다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지분 참여인지 단순한 자금 제공인지는 불분명합니다. 인텔은 바이든 정부 시절 반도체 공장 유치를 위해 백십억 달러 규모의 보조금을 받았는데 트럼프는 당시 이를 강하게 비판한 바 있습니다. 이번 합의로 트럼프 행정부가 반도체 산업에 더욱 직접적인 영향력을 행사할지 주목됩니다. 엘살바도르로 불법 추방됐던 메릴랜드 거주 이민자 킬마르 아브레고 가르시아가 법원 명령에 따라 석방됐습니다. 그는 테네시에서 발생한 이천이십이 년 교통단속을 계기로 인신매매 혐의로 기소됐지만 무죄를 주장하며 현재 메릴랜드 가족 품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법원은 그에게 지피에스 전자발찌 착용, 분노 조절 수업 수강, 갱단 접촉 금지 등을 조건으로 석방을 허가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그가 다시는 미국 땅을 밟지 못할 것이라고 장담했지만 연방 법원과의 대치 끝에 결국 귀국이 허용된 셈입니다. 아브레고는 미국 시민권자인 아내와 세 자녀와 함께 살아왔으며 이번 석방은 그에게 큰 승리로 평가됩니다. 그러나 이민 당국이 언제든 다른 나라로 추방할 수 있다는 위험은 여전히 남아있어 향후 법적 다툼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오는 십이월 워싱턴 디씨 케네디 센터에서 이천이십육 년 월드컵 조추첨 행사를 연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세계 최고의 선수들과 팬들을 미국의 문화 중심지로 초대하게 돼 큰 영광이라며 내년 미국을 찾는 수백만 명이 입국 절차에서 매우 쉽게 들어올 수 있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날 피파 회장 잔니 인판티노도 백악관을 방문해 트럼프에게 월드컵 우승 트로피를 전달했고 트럼프는 아름다운 금 조각이라며 농담을 던지기도 했습니다. 트럼프는 러시아 푸틴 대통령의 월드컵 행사 참석 가능성도 언급했지만 러시아는 여전히 국제대회 출전 금지 상태라 경기 참여는 불투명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월드컵은 미국, 캐나다, 멕시코가 공동 개최하며 워싱턴은 경기 개최지에서 제외됐지만 이번 조추첨 행사로 대회에 직접 참여하게 됐습니다.
미 연방정부 보고서에 따르면 미국인들은 평균적으로 섭취 칼로리의 절반을 초가공식품에서 얻고 있으며 이는 비만과 만성질환 위험을 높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초가공식품에는 인공유화제, 방부제, 인공감미료 등 다양한 화학 첨가물이 포함돼 맛과 색, 보존성을 높이지만 건강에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카복시메틸 셀룰로스, 폴리소르베이트, 비에이치에이, 프로필파라벤, 에리스리톨, 자일리톨 같은 첨가물은 장내 미생물 교란, 염증 유발, 호르몬 교란, 심혈관 질환 위험 증가 등과 연관돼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첨가물이 에프디에이의 철저한 검증 없이 일반적으로 안전하다고 간주, 규정 아래 식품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식품 라벨을 꼼꼼히 확인하고 해당 성분이 포함된 가공식품을 피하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첫 걸음이라고 조언합니다. 말을 할 때는 누군가의 가슴에 꽃을 심는다는 마음으로 하라라는 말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주위 분들에게 꽃을 한번 심어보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뉴스케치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진행의 타프로였습니다.